오빠 한번 해봐.
뭔데?
이거가 1,000원이야.
1,000원?
오빠 해봐. 여기 진짜 로컬인 거야.
지금 로컬 네일 아트 샵에 왔습니다.
내 발가락 다 잘라놨거든.
아, 잘랐다고?
괜찮아? 그래, 그냥 하자. 나 새끼 발톱 못할 거야. 저기 20K가 1,000원.
그게 뭔데?
샴푸.
샴푸?
근데 샴푸를 해야 될 머리야. 샵이 엄청 깔끔하고 좋아요. 저는 지금 시작했어요, 패디를. 그래서 제가 원하는 색깔을 고르고 158번 얘랑 28번인가? 이거 이런 것도 있네. 시작.
나 한다고? 아, 무서워.
샴푸하러 갑니다. 괜찮아. Go! Thank you. 이거 너무 깔끔하고 좋다.
Nào xin cho đi chú vô ở đâu con?
How old are you?
How are you kìa?
Fine? Thank. How are you?
애들이랑 애랑 모발 까고 있어요.
Thank you. Fine. Good.
<laughs> 처음 해보시는 분. 지금 다들 웃겨요.
<laughs>
오빠 이거 한번 해줘. 저는 지금 이거 패디 받고 있어서 자, 얼굴을 씻습니다. 얼굴을 씻어요.
바로 이렇게 얼굴 좀.
어깨까지 해줍니다. 오빠 시원해?
응.
좋아요?
응.
엄청 시원할 것 같아. 그냥 봐도 엄청 시원해 보이는데? 관장을 해야죠. 짭짭. 이게 얼굴 마사지랑 발까지 해서 이게 맨 위가 샴푸 1,000원. 그 아래 얼굴이 500원. 손을 가만히 있으셔야죠. 배꼽에 대고, 그렇지. 오, 사장님 엄청 많이 바꿨어요. 좋은 거. 자, 세수 안 하는 거 어떻게 알고 세수를 시켜줍니다.
지금 디자인 페디큐어를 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세요? 얼마라고요 이게?
13만 8천 동, 6,500원, 6,700원.
13만 8천 동.
잘라놔가지고. 귀엽지?
자, 끝났는데요.
아, 내 발톱 찍지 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빨리 봐봐. 두 개 같이 해봐야지.
아, 싫어.
올려놔봐.
이거
아, 여기 올려놔봐.
발이 안 예쁘다.
헉? 너무 이쁜데? 이쁘다. 이쁘게 잘 됐습니다.
아, thank you.
아, 사진 찍으라고? 포토존까지 마련해주는 사장님의 산스!
내 발이 너무 까매. 아, 16만 5천 원? Thank you.
이게 16만 5천 동이 8,500원인데 샴푸하고 얼굴 마사지까지 받은 금액 전부 포함입니다. 8,000원에 둘이. 우리나라에서는 한 7만원 줘야 되죠. 이 정도 하려면 5, 6만원. 찍어야 돼.
여긴데요.
맨 처음에.
지금은 모든 시술을 받고 나온 상태인데요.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유튜브를 남기게 됐습니다. 너무 좋은 곳입니다. 여기 가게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곳이고요. 여기 정말 nice한 곳입니다. Nice.
여기 의자도 너무 좋고 네일도 일본 거고 에어컨도 있고.
너무 좋고 깔끔하고 시원합니다. 여러분, 다낭으로 오세요.
안녕.